육십삼 페이지의 기본 예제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대칭성에 관한 정의야, 정의. 점에 대한 대칭성, 선에 대한 대칭성, X축, Y축, Z축, 그리고 그 대칭성의 활용에 관한 것. 사 차 함수, 이원 사 차 방정식의 해의 개수에 관한 문제를 갖다가 대치, 순수하게 대칭성만 이용해서 푸는 그런 내용의 뭐 문제이기는 해요. 사실 이거는 학생들한테 연습을 시킬 때, 연습하거나 문제를 풀어줄 때 문제 유형에 관한 특징만을 사실 보기 위한 거지, 대칭성을 뭐 적극 활용해서 이런 문제를 풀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문제이긴 해요. 응? 음. 얘 뭐냐면 이거는 유형만 얘기할게요. 뭐 내용보다도. 제시문 가를 한번 보세요. 제시문 가에 보시면 육십삼 페이지에 좌, 제시문 가에 보시면 좌표 평면 위의 점 A, B의 X축에 대해 대칭인 점은 뭐다?
A, 마이너스 B인데
그치. A, 마이너스 B다. 자, 이때 A, 마이너스 B가 대칭점인 이유를 설명하고 있어. 만약 이런 질문 나오면 어떡할 거야? A, B에 대해서 X축의 대칭인 점이 A, 마이너스 B임을 설명하시오. 그림 그려놓고 점 두 개 찍어놓는 것밖에 없지.
그렇게 해요?
그럼 안 되지. <laughs> 어, 어. 그, 그걸 설명하는 요령을 잠깐 보라는 얘기야. 알겠지? 이런 거 설명하는 요령을. 이런 대칭성 설명하는 거 하나 보시고, 그리고 이제 문제에서 또 어떻게 하는지 봐봐. 그래서 이것들이 여러분들 이런 설명들이 어색하니까 제시문에서 정보를 준 거예요. 예시를 들어서 아예. 이것은 B가 영이 아닐 때, 즉 X축상에 있지 않은 점에 대해서, X축상에 있지 않은 점에서 B가 영이 아닐 때 두 점을 잇는 직선이 X축의 수직이다. 대칭축의 수직이다. 그리고 그 거리가 어떻다? 같다. 즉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중점이 X축상에 있다. 대칭은 뭐야? 딱 접는 거지?
네.
축에 대한 대칭은 딱 접는 거잖아. 그 접는다는 표현을 몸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설명으로 이렇게 하는 방식을 지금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야. 다만 이때에는 B가 뭐가 아닐 때? 영이 아닐 때, 대칭축상에 이 점이 아닐 때. 자, 그러면 대칭축에 있는 점은 어떻게 해야 돼? 이것도 얘기를 해야 되잖아. 대칭축에 있는 점은 그치, 자기 자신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대칭에서는 대칭의 조건이 뭔지 봐봐. 점대칭할 때에도 그 대칭 점 자체는, 대칭의 중심점 자체는 대칭에 의해서 변화, 위치 변화가 생겨 안 생겨?
안 생겨요.
안 생겨. 그래서 대칭축이나 대칭점상의 점은 자기 자신으로 돌아와야 대칭의 정의를 만족하는 거야. 그래서 B가 영일 때는 A, 제로가 다시 A, 제로 자신으로 돌아온다.
그러므로 A, B의 대칭점은 x축에 대한 대칭은 A, 마이너스 B이다. 설명 끝나는 거야. 대칭 축상에 있지 않은 점과 대칭 축상에 있는 점 두 가지를 다 설명해서. 알겠지? 자, 이렇게 설명하라는 요령을 보여준 거야. 그냥 그 제시문 그대로 예시를 보여준 거야. 문제 일 번 봐봐. 좌표 평면의 점 A, B와 직선 y equal 마이너스 x에 대하여 대칭인 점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임을 설명하시오. 어떻게 설명하라는 거야? 제시문 가와 똑같이 글의 구조를 똑같이 가져가서 쓰라는 거야. 자, 제시문에서 예시를 보여주고 그 예시에 또 다른 형태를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 이럴 때는 뭘 따라가야 돼? 글쓰기 자체를 아예 제시문을 그대로 따라가야 돼. 구조, 특성까지도. 이런 이거 유형 때문에 지금 요거 본 거야. 뭐 대칭성에 관한 이야기 잠깐 한 거야. 알겠지? 응? 이런 문제는 그냥 이렇게 써버리면 돼. 어떻게 하면 돼요? 자, y equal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이게 되면 어떻게 되게 돼? x는 마이너스 b에 마이너스 a는 어디로 대칭되게 돼요? 대칭점이. 아, 에이비에 대해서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로 가는 거지? 어, 만일 a, b가 대칭점에 있지 않다. 무슨 얘기야? 대칭 축상에 있지 않다는 얘기는 b가 마이너스가 a가 아니라면, b가 마이너스 a가 아니면 대칭축에 있는 점이 아니죠?
네.
그치? Y equal 마이너스 x 위에 있는 점은 b equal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니까 음, 그대로 대입해서.
네.
그래서 b가 마이너스 a가 아니라면, 즉 대칭축상에 있지 않은 점이라면 뭐와 뭐를 연결한 점? A, b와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를 연결한 직선이, 직선의 중점이 대칭축상에 존재하고 이 직선이 대칭축과 수직으로 만난다. 그리고 b equal 마이너스 a일 때, 즉 대칭축상에 있는 점일 때 b equal 마이너스 a가 되면 결국 a 마이너스 a, b가 어디로 옮겨가는 거야?
Y는 마이너스 A,
그치? b가 마이너스 a니까 a 마이너스 a라는 얘기지? a 마이너스 a가 옮겨가면 뭐가 되게 돼? 다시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니까 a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야. 그치? 음. 그래서 자기 자신으로 옮겨온다. 그래서 그래서 a, b의 y 마이너스 x, y equal 마이너스 x에 대한 대칭점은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다. 제시문에 있는 구조 그대로 똑같이 따라가서 예시 따라가는 문제야.
뒤에 뭐 이 번하고 삼 번 있는데 문제 이 번 같은 경우 좌표 평면의 부분집합 B equal, 아 요게 좀 까다롭다. x, y가 x의 네 제곱 플러스 y의 네 제곱 equal 일이 어떤 직선들에 대해 대칭인지 답하고 설명하시오. 이거는 원도 아니고, 그치? 이럴 때 흔히 생각하는 게 원이죠. large x의 제곱, 그치? large x equal small x의 제곱, large y equal small y의 제곱 해가지고 large x의 제곱 플러스 large y의 제곱 equal 일 해가지고 아 이거 large x에 대한 원의 방정식이다. 원주상의 점들이라. 근데 그거하고 여기 있는 small x하고 직접 연결시킬 수 있어 없어? 없어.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대칭이라는 걸 사용할 때 홀짝성이지, 그치? 음. 우함수, 기함수 성질 이용. 대칭성, 아, 우함수, 대칭성. 그대로 x축에 대해서 대칭이 아니야. x축에 대해서 대칭이면은 x축에 대해서 대칭이면은
마이너스.
그치? b가 마이너스를 넣어도 다, 다시 자기 자신을 넣어도 y 되지?
네.
그치? 그런데 마이너스 넣어도 네 제곱이기 때문에 어때?
들어가요.
그치? A, B가 자식, A, B하고 뭐가 같아?
마이너스.
A, B에 대해서 A 마이너스 B를 취해도 그것에 이 함수의 식을 만족하지? 이 도형의 식을 만족하지? 그러면 둘이 뭐야? 대칭인 거지?
네.
이 도형상의 두 점 A, B와 A 마이너스 B는 이 도형상에 있단 말이야. 얘가 사 차, 이원 사 차 함수로서 어떤 함수인지는 모르겠는데 여하튼 x축에 대해서 A, B하고 A, 마이너스 B가 둘 다 어디에 있더라? 이 함수상에 있더라. 그러면 이 점과 이 점은 x축에 대해서 대칭인 점이지. 즉 이 도형이 어떻게 된 거야? 이 도형이 x축에 대해서 대칭이어야만 이게 가능하지. 그치? 이 점들이 그 도형상에 존재하면서 대칭인 조건을 만족하면 제시문 가에 대칭인 조건을 만족하는 점들이 도형에 동시에 존재하면, 항상 도형에 동시에 존재하게 되면은 그 축에 대해서 대칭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런 게 몇 개가 있어. 그래서 A, B가 아니 대충 보면 제곱식으로 네 제곱식으로 돼 있으니까 A, B에 대해서 A, 마이너스 B가 똑같은 값을 가질 테고 함수 만족할 테고 또 그치, 마이너스 A, B도 여기에 대입하면은 제곱에서 마이너스 다 사라져 버리니까 그치?
마이너스
이 함수 안에 또 있지? A, B에 대해서. 그 다음에 그치, y equal x에 대해서 대칭시켜도 A, B에 대해서 B, A를 넣어도 똑같지? A의 네 제곱 플러스 B의 네 제곱 equal 일이고 B의 네 제곱 플러스 A 네 제곱 equal 일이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를 넣어도 되지?
네.
그치? 음. 그래서 총 몇 개의 직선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네.
네 개의 직선에 대해서. 그치? x, y축 플러스 마이너스 y equal 플러스 마이너스 x에 대해서.
그리고 요걸 이용해서 이제 문제 삼 번에 방정식의 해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를 이제 확장하는 거예요. A가 실수일 때 좌표 평면의 부분집합 C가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 equal A를 생각해보자. B가 위 이 번 물음에서와 같다고 할 때 B 교집합 C 연립방정식이죠. B 교집합 C면. 그치? x의 네 제곱 플러스 y의 네 제곱 equal 일과 x의 두 제곱 플러스 y의 두 제곱 equal A를 연립했을 때 이 두 방정식을 동시에 만족하는 엑스 와이의 순서쌍의 개수가 몇 개인가? 이거 찾는 거야. 이것이 A 값에 따라서 어떻게 변하는지. A 값에 따라서. A 값에 따라서. 문제 이 번에서의 x축, y축, x, y equal x, x, y equal 플러스 마이너스 x의 대칭이다. 그 여기서는 large x의 제곱 플러스 large x의 제곱과 large y의 제곱 해가지고 식을 갖다 좀 간결하게 해주면 좋아요. 알겠지? 그래서 첫 번째 문제 이의 식이 large x의 제곱 플러스 large y의 제곱 equal 일이라는 식이고, 두 번째는 x 플러스 y가 일, large x 플러스 large y가 일이라는 식이지? a라는 식이지? 그치? 즉 large x, y의 그래프를 그려보자. 이렇게 가는 거야. 자, 근데 주의할 건 있어. 뒷부분에서. 자, large x와 large y의 그래프를 그리면 이 번에 있는 집합 B는 뭐예요? 반지름 일인 원이고, 그치? 어. 문제 삼에 있는 집합 C는 뭐야? Y equal 마이너스 x 플러스 a죠? Y equal 마이너스 x 플러스 a예요. 그치? 이렇게 되어지지? 뭐 여기 지나면 이렇게 가야겠다. 여기 지나면 이런 식으로. 예? 그리고 요 절편이 이제 A가 되어지죠. 자, A 값에 따라서 저 교점의 해가 몇 개인지 찾아보면 되는 거지? 그치? 음. 자, 예를 들어서 A가, A가 일 이상이다. A가 일 이상이면 이렇게 되어지죠? 일 이상이라면 이렇게 되어지고, 루트 이라면은 여기까지 가죠. 그치? 일과, 일과 A가 일과 루트 이 사이에서는 어때? 두 개의 교점을 가지죠?
네.
실제로 두 개의 교점이야?
저 교점만 있는 게 아니라 얘는 그쵸, y축, x축, y equal x에 대해서 다 대칭성을 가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실제로 몇 군데 점이 있는 거야? 이 점만 교점이 아니라 대칭성에 의해서 그쵸, 여덟 군데가 존재하게 되는 거야. 여덟 군데가. y축에 대해서 대칭시킨 이것들도 해가 되는 거야. 대칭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똑같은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대칭점들은 모든 방정식이나 함수의 조건에 있어서 똑같은 결과를 가져온단 말이야. 총 몇 개? 그치, 이 경우에 여덟 개가 만들어진다. 이렇게 가는 거야. 비슷한 거 한 적 있을 거야. 교과 문제에서도. 어? 어, 우함수나 기함수 그런 것을 이용해가지고. 접하는 경우에 몇 개? 루트 이인 경우. 그치, a equal 루트 이인 경우. 그쵸, 총 네 개. A equal 마이너스 루트인 경우에도 그러하죠. 그래서 a equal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일 때 네 개가 되는 거야. 여기에도 있으니까. 그치? 음. 이거에 의해서 대칭성에 의해서 네 개 만들어지죠. 음. 그 다음에 또, 또 있나? 만일 이 안으로 들어가면 일보다 작은 영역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되게 돼요? 일보다 작은 영역으로 들어가면. 일보다 작은 영역으로 들어가면. 그치? 요거 x축에 대해서 대응시키면 이렇게 갈 테고. 그치? 어. y축에 대응시키면 또 얘가 이런 식으로 또 내려올 테고. 아이, 그림 너무 복잡해졌다. 음. 여하튼 네 개와 여덟 개 정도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가지겠죠. 그치? 응? 음. 그리고 아예 존재하지 않거나. 루트 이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보다 크거나 작으면은, 그치? 해가 존재하지 않지. 이제 그런 정도로 해서 이런 고차 함수의 고차 방정식인데, 다원 다차의 고차 방정식인데, 이런 것들이 이런 함수의 대칭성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그 대칭성을 이용해서 그 식을 이와 같이 x의 제곱이라 x의 제곱에 large x로 하고 삼단지 해가지고 그 함수를 갖다가 조금 더 낮은 차수로 줄일 수 있는 거야. 낮은 차수로 줄인 다음에 연립방정식을 만일 푼다? 연립방정식을 푼다고 했을 때 그 해의 개수를 대칭성만큼 개수를 늘려가주면 되는 거야. 이 그런 일반적인 방법에 대한 하나의 이제 소개의 한 유형이야. 근데 우리가 문제에서 흔히 쓰는 방식은 아니야. 해의 개수 문제라든지 이런 데에서도 이런 방정식은 완전히 교과를 뛰어넘는 방정식이거든 지금. 음, 그래서 요새는 거의 쓰진 않는 방정식이다. 자, 일단 음, 요 이항 정리 부분은 조금 빼고 우리 이제 수학식 부분을 여기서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음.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혹시 궁금한 사항 설문지에다가 작성하셔서, 그리고 아까 전에 여러분들 그 성대 문제 첨삭해서 뭐 서면 첨삭 간단하게 하고 평가해서 드렸는데, 거기에 대해서 뭐 재차 궁금한 사항이나 질문 사항 혹은 그런 것들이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거기에다가 메모 남기셔가지고 저한테 주시면은 따로 연락 드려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추가 설명드릴 수 있는 대면 첨삭 시간을 따로 잡아드릴게요. 아시겠죠? 네, 지금 제출해 주시고요. 그리고 과제 다음 주까지 해오는 거 잊지 마세요. 한국내 문제.